안녕하세요. 주식으로 부자 되고 싶은 남자 부남 원기둥입니다. 자, 먼저 코스피 상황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피가 오늘 0.96% 반등을 했습니다. 하지만 코스피의 모습이 어때요? 지금 현재 최근의 모습이 코스피의 약세죠. 약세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요. 최근에 코스피가 급락을 하면서 어디까지 내려왔냐면 거의 2900포인트까지 내려왔는데 이게 어디냐면요. 올해 기준으로 보면 1월달까지 내려왔어요. 올해 1월달. 그러니까 올해 코스피는 올라간 게 없어요. 그냥 제자리입니다. 제자리. 제자리 걸음. 그래서 지금 지수 관련 종목에 투자를 하고 계신다면 상당히 재미없는 장이죠. 올해는 뭘로 간 것도 없죠. 오히려 하락하는 종목들이 훨씬 더 많죠. 그래서 지수의 모습을 보면 코스피는 지금 오늘 좀 반등을 하긴 했지만 지금은 단기 좀 박스권 모습, 이런 모습이에요. 내일 자, 옵션 만기일이 예정돼 있죠. 만기일. 자, 이때 만기일 이후에, 만기일이 지나고 나서 외국인과 기관이 어떤 포지션을 잡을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글로벌 경제 상황으로 봤을 때 이 지수가 강하게 반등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냥 제가 볼 때는 거의 박스권 아니면 점진적인 우하향 이런 모습들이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지수는 별로 볼 게 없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요, 코스닥을 보겠습니다. 자, 코스닥도 급락 이후에 지금 옆으로 지금 들락날락 하고 있죠. 들락날락. 그래서 코스닥도 지금 이런 박스권의 모습입니다. 단기 박스권. 코스닥 경우에는 최근에 급락을 하면서 어디까지 내려왔냐? 올해 3월달, 올해 3월 저점까지 내려왔어요. 그러니까 이때죠. 한 7개월 동안 코스닥도 움직이는 게 없습니다. 거의 그대로예요. 제자리 걸음 하고 있는 거죠. 보시면 코스피든 코스닥이든 지금 지수만 놓고 보면 답답합니다. 움직인 게 없어요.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들이 좀 지수 관련 종목들 있잖아요. 이런 쪽에 투자하시면 별로 재미가 없습니다. 오히려 하락하는 종목들이 많겠죠. 지수는 이런 모습이고요. 다음은 환율을 보겠습니다. 환율.
자, 원달러 환율이 어제 1200원을 고점을 찍고 오늘은 좀 약세를 보이긴 했지만 지금 원달러 환율이 어때요? 계속해서 우상향하는 모습입니다. 환율이 상승한다는 건 뭐예요? 원화 가치가 어때요? 원화 가치가 강세예요? 약세예요? 원화 가치가 약세죠. 그러면 외국인들은 이 원화 가치가 약세를 좋아할까요? 반대로 싫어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원화 가치가 계속해서 이렇게 환율 상승하면서 약세가 되면 될수록 외국인들은 국내 주식시장에 들어올 가능성이 낮아지는 겁니다. 낮아져. 그래서 환율의 흐름을 보면 지금 외국인들이 들어올 수 있는 환경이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다음은 달러입니다. 달러 인덱스. 아니, 이게 원율인데, 달러 인덱스를 보시면 달러는 계속 우상향을 하고 있어요. 그 모습으로. 달러 가치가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지금 원화 가치는 약세가 되고 있죠. 지금 다음 달에 FOMC 회의에서 테이퍼링에 대해서 구체화를 언급할 가능성이 높다고 하죠. 현재 흐름을 보면. 자, 이런 인플레이션 이런 영향으로 해서 미국이 테이퍼링을 언제부터 실시한다. 그런다면 달러는 더 강세가 될 겁니다. 다른 나라로 흘러들어갔던 이 달러들이 다시 미국으로 흘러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신흥국의 유동성이 축소가 되는 거고, 그로 인해서 지수가 좋아질 가능성이 강하게 반등할 가능성이 낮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이제 국제유가도 보시면요. 국제유가는 연일 신고가를 내고 가고 있습니다. 희한하죠. 코로나 상황인데 국제 이 교역이 엄청나게 늘어난 것도 아닌데 지금 원자재 같은 게 지금 폭등을 하고 있죠. 자, 이로 인해서 여기에서 원자재 이 원유도 지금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원유가 이렇게 신고가를 내면서 급등하면서 이게 악재가 뭐냐면요. 원유는 대부분의 이런 물동량이 다 들어가는 거죠. 물건을 만들어서 해외 교역을 하기 위해서는 대부분 지금 원유가 지금 필요합니다. 근데 이 원유 가격이 높아져요. 그러면은 물건 가격도 높아지겠죠. 왜? 원가가 높아지니까. 원가가 높아지게 되면 어때요? 소비가 위축될 가능성이 있죠. 그래서 지금 국제유가가 급등하는 게 오히려 글로벌 경기가 둔화될 수 있다. 이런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유가가 계속해서 이렇게 올라간다는 게 좋은 현상은 아니라는 거죠. 주식 입장에서는 그 호재보다는 좀 악재로 지금 최근에 시장에서 인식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요, 이제 시장 상황은 이렇고 종목들의 흐름을 좀 보겠습니다. 자, 먼저 L&F입니다. L&F 여러분들 다 아시죠? 2차전지 양극재, 에코프로비엠과 L&F가 거의 쌍벽을 이루죠. L&F가 오늘 무려 13.35%. 무슨 개별주도 아니고 지금 13%가 급등을 해버렸어요. 그래서 오늘 뭐예요? 신고가. 제가 여러분들에게 2차전지 소재 쪽을 계속해서 설명을 드렸죠. 강조해 드렸고요. 왜냐하면 지금 시장 상황에서 지금 주도주기 때문이에요. 주도주. 어떤 사람들은 주도주가 지금 없다고 하는데 시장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아니 이렇게 가고 있는데 왜 주도주가 없어요? 엄청나게 급등을 하는데. 주도주의 특징은 무섭게 상승합니다. 무섭게. 그래서 보유하고 계신 분들도 주식을 계속해서 보유하면서 끌고 가기 어렵고요. 왜? 너무 무섭게 상승을 하니까. 반면에 이 주식을 올라타고 신규 매수를 하고 싶은 분들도 무서워서 못 삽니다. 너무 올라서. 급하게 올라서. 이게 주도주의 특징이에요. 그러니까 저도 이 L&F를 보유를 하고 있거든요. L&F를 지금 수익이 많이 나고 있습니다. 시장 대비해서 엄청나게 수익이 많이 나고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아직은 이게 뭐 언젠가는 고점이 오겠죠. 고점이 오는데 아직은 시세가 현재 진행형이다. 저는 좀 더 끌고 가볼 생각입니다. 아직은 고점 신호가 안 나타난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추세가 강한 종목들 있잖아요. 이런 종목들을 주목을 하셔야 되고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시장은 앞으로도 계속 차별화 장세가 계속 나올 겁니다. 차별화가 무서운 게 뭐냐면요. 가는 종목만 계속 가고요. 떨어지는 종목은 계속 떨어집니다. 또 올라가는 종목에 여러분들이 올라타지 못하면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주가가 오히려 다른 종목들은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차별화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살아남기 위해서는 이런 L&F 같은 추세가 강한 종목들, 그리고 산업 자체가 고성장하면서 영업이익이 급증하는 이런 섹터들, 이런 쪽을 여러분들이 집중적으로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게 LNF 이외에 에코프로비엠도 오늘 4.5% 강하게 상승하면서 또 21선 위로 마감을 했고요. 그리고 천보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속 말씀드렸죠. 영상에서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이거 아직 팔 때 아니다. 오히려 매수하기 좋은 타이밍이다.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에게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동안 천보가 9월 13일 날 고점을 찍고요. 29만 4천원. 고점 대비해서 지금 마이너스 15%가 빠졌어요. 이때. 이 구간에서 마이너스 15%예요. 이 시세를 모르는 사람들은, 이 주도주의 시세를 모르는 사람들은 이때 샀더라고 해도 이걸 다 팔았을 거예요. 무서워서. 더 떨어질까 무서워서. 근데 어때요? 어? 금요일날 좀 상승을 하고, 그 다음에 화요일날 어제 상승하고 오늘은 또 급등해버리죠. 양봉 3개 띄우면서 지금 종가상으로 신고가를 내버렸습니다. 이게 주도주의 특징입니다. 여러분들. 주도주는 쉽게 매도하면 안 됩니다. 주도주를 매도를 하잖아요. 그러면 다음에 재매수할 때 무서워서 못 사요. 너무 올라서. 그게 주도주의 특징입니다. 그리고 실리콘 음극재 쪽 대주전자재료도 오늘 11.2% 급등했어요. 얘는 장중에 15%까지 급등했네요. 보세요. 이게 주도주의 모습입니다. 주도주. 자, 이런 주도주들을 여러분들이 계속 끌고 가면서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과거 있잖아요. 이런 과거 주도주의 모습들을 여러분들이 많이 많이 분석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지 이렇게 급하게 올라가더라도 팔지 않고 계속 보유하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겁니다. 지금 시장의 주도주는 이런 섹터입니다. 2차전지 소재 쪽 섹터. 주도주가 없는 게 아닙니다. 예. 자, 주도주는 이렇게 급등을 하고 있는데, 자, 다른 업종들을 볼게요. 자, 셀트리온. 바닥을 기고 있죠. 바닥을 기고 있습니다. 작년 12월 달 고점 대비해서 지금 마이너스 45%, 거의 반토막입니다. 셀트리온을 투자한 사람들은 지금 개미 지옥이 지금 벌어지고 있죠. 이런 추세가 꺾인 종목도 이래서 하면 안 돼요. 계속 저점 깨고 내려가고 있잖아요. 그리고 카카오도 최근에 많이 급락을 했죠. 이것도 고점 대비해서 지금 마이너스 32%가 떨어졌습니다. 심하게 떨어졌죠. 카카오도 개인들이 많이 들고 있을 텐데 이게 지금 이렇게 추세가 한번 무너지면 회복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제 경험상.
그리고 HMM 이것도 자, 올해 초에 엄청나게 인기였었죠. 근데 지금 어떠냐면 5월달 고점 대비해서 지금 마이너스 42% 엄청나게 급락을 하고 있습니다. 해운주. 그리고 현대차도 최근에 반등을 하긴 했지만 올해 1월달 고점 대비해서 지금 마이너스 27% 정도 빠졌고, 삼성전자도 올해 1월달 대비해서 지금 몇 프로 빠졌어요? 마이너스 28%, 29% 빠졌네요. 엄청나게 빠지고 있죠. 그리고 그 은행 대장주, 은행 K금융은 아마 금리 인상 때문에 좀 덜 빠진 것 같아요. 고점 대비에는 지금 마이너스 10% 정도 빠졌고요. 그 다음에 이제 증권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식시장의 거래가 급등하죠. 시장이 안 좋으니까 개인 투자자들이 거래를 안 하죠. 그로 인해서 이 증권주도 지금 고점 대비 미래에셋증권도 지금 마이너스 22% 정도 빠져 있고, 그다음에 포스코도 지금 고점 대비 마이너스 21%, 화학주 로켓케미칼도 지금 고점 대비 마이너스 28%, 그 다음에 S-오일 정유주는 안 빠졌죠. 아까 말씀드렸던 지금 아까 보였던 지금 국제유가가 계속 신고가를 내면서 이 정유주들은 지금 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건설주 현대건설도 지금 고점 대비 지금 마이너스 16%. 이건 좀 양호하네요. 그 다음 마지막 조선주 한국조선해양, 얘는 고점 대비 지금 마이너스 41% 엄청나게 빠졌습니다. 자, 보시면 제가 보여드렸던 제주전자재료, 천보, 에코프로비엠, L&F 이런 지금 차트의 모습과 다른 업종들하고 확연히 차이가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제가 말씀드린 앞으로도 차별화 장세는 계속 나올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차별화 장세에서 살아남으려면 영업이익이 고성장하고 추세가 강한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좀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지금까지 제가 설명드린 내용에 대해서 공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좀 관심 뉴스들을 한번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6만전자. 최근에 삼성전자가 또다시 급락을 하면서 6만전자까지 와버렸죠. 근데 지금 보면 삼성전자가 이틀 연속 공매도 거래대금 1위래요. 이 공매도가 뭐예요? 없는 주식을 파는 거죠. 이거는 주가가 하락에 베팅하는 거예요. 하락. 하락했을 때 수익이 나는 게 이 공매도입니다. 근데 이 공매도 거래대금이 지금 이틀 연속 1위예요. 그러면 지금 이 삼성전자에서 하락에 베팅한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다는 거죠. 엄청나게 많잖아. 이렇게 하락에 베팅을 하고 있는데 개인들은 지금 10거래 연속으로 지금 사고 있습니다.
수급이 완전 꼬여버렸습니다. 물론 삼성전자는 매출과 영업이익이 꾸준하게 좋아지기 때문에 급락 이후에 반등은 나오겠죠. 근데 그게 그냥 반등으로 보여요. 제가 봤을 때는. 강하게 돌아서면서 다시 주도주로 가는다? 그거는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를 그냥 주주하면서 계속 들고 가겠다, 모아가겠다 이런 분들은 계속 사실 수 있겠죠. 분할 매수로. 근데 지금 뭐 타이밍 매수를 하거나 저점 매수, 고점 매도를 하려는 분들은 지금 삼성전자가 많이 물려 있을 겁니다. 그래서 길게 보면 가지고 있으면 반등을 하고 올라오겠지만 단기간에 삼성전자가 강하게 올라오기는 제가 봤을 때는 현재 상태에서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그리고요, 지금 미국 연준은 지금 다음 달에 테이퍼링을 지금 할 가능성이 높다 그랬죠. 그래서 지금 대규모 자산 매입을 다음 달부터 줄일 수 있음을 시사하는 발언을 연이어 내놨다. 연준 위원들이 지금 테이퍼링을 할 것이다 라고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게 11월 달 FOMC 회의 때 아마 결정이 될 것 같은데요. 이런 테이퍼링 이슈로 인해서 지금 달러가 지금 우리나라 같은 신흥국에서 지금 선진국, 미국 같은 선진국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 같은 선진국, 신흥국은 주가가 강하게 올라오기가 쉽지가 않은 거죠. 지수는 제가 이런 모습들을 봤을 때 박스권이나 아니면은 점진적 우하향 이런 모습으로 지금 예측을 하는 것입니다. 강하게 반등하기는 어렵다는 거죠. 지수가 이런 모습으로 보면. 그리고요, 마지막으로 최근에도 이 기사를 좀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하락장에서도 웃는 2차전지죠. 아까 2차전지 소재주들 보였죠? 지수는 꼬라박고 있는데 오히려 신고가를 내고 가고 있어요. 이상하죠? 말도 안 되죠? 지수는 안 좋은데 2차전지주들은 지금 신고가 가고 있어요. 자, 왜 이러냐면 이유가 정부 차원에서 지금 정책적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이든 중국이든 유럽이든 우리나라든 다 이쪽에서 친환경, 앞으로 친환경이죠. 친환경을 공조를 계속 강화함으로 인해서 이 전기차 쪽, 전기차 쪽이 고성장을 할 것이고, 그에 따라서 2차전지 소재주들이 중장기 성장 전망이 엄청 밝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2차전지 소재주들이 주도주로 지금 강하게 우상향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자, 그리고 지금 보시면, 자, 올해 지금 양극재 대장주인 에코프로비엠, L&F, 일진머티리얼즈, SKC 등이 연초 대비 한 2배나 3배 급등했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수는 올해 대비 관계없는데 거의 관계없죠. 근데 이런 주도주들은 2배에서 3배를 급등하고 있어요. 2차전지 시장은 향후에도 고성장을 이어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어요. KB증권에서는 이 전기차 시장이 향후에 10년간 연평균 성장률이 35%, 10년간 35%라고 합니다. 연평균. 1년, 2년이 아니라 10년간 이렇게 성장을 한대요. 이러다 보니까 이쪽 시장 배터리 관련된 특히 2차전지 소재주 관련대들이 엄청나게 고성장을 할 거란 말이죠. 그리고 지금 자, 코스피 향후 3년간 합산 영업이익 성장률 보면 코스피는 상장사들 한 28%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근데 2차전지 소재업체들은 70%. 코스피 평균치 대비해서 2배 이상 영업이익 성장률이 폭발적으로 성장을 합니다. 이러다 보니 주가가 당연히 강하게 우상향할 수밖에 없는 거고, 지금 완성차 업체들도 지금 전기차 전용 플랫폼 도입을 확대를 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 구조적인 성장이 예상되고 있고요. 성장이 됐고, 미국과 중국도 지금 정부에서 주도하면서 지금 꾸준한 성장이 예상된다. 그래서 제가 이쪽 2차전지 관련된 내용을 계속 설명하는 이유가 2차전지가 현재 시장이 주도주라서 그래요. 여러분들이 주식시장에서 돈을 벌려면 이 주도주에 집중을 하셔야 돼요. 추세가 강하고 실적이 고성장하는 종목, 이런 종목에 여러분들이 좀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지금까지 오늘 주식시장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